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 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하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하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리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 폭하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 폭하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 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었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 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노와 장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성막을 맡은 자들이 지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여러 재료들을 사용하고 또 그 재료들을 이어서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러한 광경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는 교회가 지어져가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에베소서 사 장에서 말씀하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어서 주의 성전을 지어져 간다고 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주의 몸을 지어가는 그러한 삶이라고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주 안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부름을 받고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장성한 신앙으로 자라가는 가운데 서로 연하여지고 연결하고 상합하고 함께 하나가 되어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이신 것과 같이 우리도 그 안에서 하나로 주를 섬기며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푸시는 그 은혜를 따라 어떤 이는 위에서, 어떤 이는 아래에서, 어떤 이는 가운데서 각각 그 위치에 따라 이어지는 그러한 재료와 도구로 쓰임을 받았던 성막의 여러 재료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쓰임받는 재료가 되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막을 이제 사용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보면 하나 쓰이지 않은 독특한 그러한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못과 같이 무언가로 두드려 이제 꿰뚫거나 그렇게 연결하지 않는다는 거죠. 편의를 위해서 흔들리지 않게 튼튼하게 하기 위해 못과 같은 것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만 이 기구들을 연결할 때는 고리를 만들고 그 고리를 괴어서 이렇게 연결하는 모습을, 또 이 서로 이 연결할 수 있는 여러 방식들을 사용하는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주 안에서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서로 연결하는 방식들이 오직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연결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전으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지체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그 온전하신 성막이 되어 가기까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충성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막을 짓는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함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또 하나는 바로 그 성막의 모든 기구와 그 안에 들어가는 그러한 이 재료들이 곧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는 증거를 삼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의 소유됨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보내어 주신 분이 있습니다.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인쳐 주셨습니다. 그 성령으로 인치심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듯이 주 안에서 이 땅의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백성됨을 확인하고 확증하며 믿음을 따라 한날 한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막을 지어가는 그러한 맡은 자들이 최선을 다하여 성막을 짓고 자기의 역할을 따라 모든 기구와 재료들을 사용해서 이루는 그러한 성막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여 주를 섬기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의 뜻인 나의 삶을 통하여 이루기까지 묵묵히 그 사명을 감당하여 맡은 바 이 사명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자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에 성막이 온전하여지고 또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도 성막을 짓는 것과 같은 한날의 삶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입술이, 내 손과 내 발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간다는 그러한 분명하고 확실한 사명감을 가지고 믿음을 따라 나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가 여러분의 심령이 여러분의 몸이 되어 주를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결국 하나님이 만나시는 곳은 어디겠습니까? 우리의 몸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곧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삶으로 이 세상이 빛을 보게 되고 소금의 맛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을 주님 안에서 녹여서 그리고 부숴서 그리고 깎아내어서 주를 닮아가는 그러한 연단의 과정 속에 경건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또 세상 앞에 빛이 되시고 소금이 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될 때 오늘 이 성막을 지어 하나님의 명령대로 세워가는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주님 안에서 주의 성전을 세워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하루의 삶 속에 주를 기뻐하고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만나시기 위하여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성막을 짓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어 성막을 온전히 세우신 것과 같이 우리로 각 지체가 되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서로 연결하며 연합하며 교제하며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몸을 세워가듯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 나 혼자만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됨의 삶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섬기며 돌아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성령께서 인쳐주시사 한날의 삶 속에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확실히 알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성막으로서 성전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이 부르신 사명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형통한 복을 누리는 요셉과 같이 오늘도 주께서 동행해 주옵소서. 주로 인하여 기뻐하게 하시고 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지키며 끝까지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그 길을 가게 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